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에 나왔습니다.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의 요쪽 편은 이렇게 야외에 이렇게 화분들을 이렇게 볕 쬐어서 달궈주는 곳인데요. 오늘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에 왔더니 이렇게 비닐을 전체적으로 다 걷어내고 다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장이 상당히 바쁘네요. 네, 오늘 어떤 아이가 있나 같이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이 아이는 몰개인 이런 아이 4만원 합니다. 몰개인 4만원이요. 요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은 오래도록 여기 1세대 때부터 이렇게 농장을 하신 분이라 아주 묵은 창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런 아이는 레드콘이라고 하는데요. 레드랜스라고 하는데 이런 아이는 24,000원 합니다. 레드랜스 24,000원이요. 이런 아이는 야생마리아 이런 아이 2만원 합니다. 야생마리아 2만원. 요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은 택배는 하지 않습니다. 방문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 아이는 아도니스 아주 커다란 대품인데요. 요런 아도니스 30만원 합니다. 30만원. 아, 예쁘죠? 요 아이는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요 아이 라이언 킹인데요. 라이언 킹 요 아이 12만원 합니다. 12만원. 아유, 굉장히 예쁘네요. 요 아이는 파드마라고 하는데요. 파드마 요 아이 만원 합니다. 파드마 만원. 요런 마리아 대품인데요. 요건 마리아 금 같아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요 아이는 10만원 합니다. 10만원. 요런 아이는 슈퍼클로나 굉장히 잘생겼는데요. 요런 아이는 5만원 합니다. 5만원. 네, 요 아이는 레드콘 군생인데요. 레드콘 군생 요런 아이 5만원 합니다. 레드콘 군생 5만원이요. 이쁘게 생겼죠. 커다란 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요. 아주 모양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요런 아이는 곰마리아 요런 아이는 4만원 합니다. 곰마리아 4만원이요. 이 아이는 환엽 레드 티아라라고 하는데요. 요런 아이는 9만원 합니다. 9만원. 예쁘죠?
네, 여기 아주 거해가지고 굉장히 예쁜 아이가 하나 있는데요. 이 아이는 슈퍼마리아인데요. 아주 이렇게 예뻐요. 슈퍼마리아 이 아이 15만원 합니다. 슈퍼마리아 15만원이요. 이 아이는 크림로즈인데요. 크림로즈 되게 이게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잘생겼네요. 아이가. 이런 아이는 5만원 합니다. 5만원. 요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은 이렇게 창들이, 예쁜 창들이 되게 많은데요. 저 밖에도 아주 창밭이 따로 있는데요. 여기는 택배는 하지 않습니다. 택배는 하지 않아서 방문 판매만 하시는데요. 여기는 키핑장도 같이 운영하고 계셔서 키핑장 오셔도 아주 굉장히 볼거리가 많은 농장이에요. 여긴 너무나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이 아이는 야생 배션이라고 하는데요. 야생 배션 요런 아이는 4만원 합니다. 4만원. 요런 아이는 피델리오 아주 색감이 예쁘게 들었는데요. 요런 아이 5만원이요. 피델리오 5만원. 이 아이는 마리아 요런 아이는 20만원 합니다. 커다란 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요. 아주 포스가 너무 멋있어요. 20만원이요. 이런 아이는 원종 배션 아주 큰 아이인데요. 원종 배션 특대라고 합니다. 이런 아이는 25만원 합니다. 25만원. 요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은 이렇게 군생이 많은 농장이에요. 지금 공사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시끄러운데요. 네, 이 아이는 되게 예쁘게 생겼죠? 까사미아라고 합니다. 까사미아 이런 아이 6만원 합니다. 까사미아 6만원이요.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은 이렇게 화분들도 많이 팔고 계십니다. 화분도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화분들, 이렇게 예쁜 화분들 많아요. 화분도 많이 팔고 계시고, 또 저쪽으로는 키핑장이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하우스 공사를 하시냐고 바쁘시네요. 하우스 위에를 싹 벗겨내시고 다시 다 설치를 다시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갤럭시 로즈. 갤럭시 로즈 이런 아이 15만원 합니다. 갤럭시 로즈 15만원이요. 여기 이 아이는 노블이 굉장히 큰 대품이 있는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색감이 들면 너무 예쁘답니다. 노블. 이런 아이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같아요. 이렇게 에오니움 속 이런 아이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 아이는 색감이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샐러드 볼인데요. 샐러드 볼 이런 아이 10,000원 합니다. 샐러드 볼 10,000원이요. 이런 아이는 수연 군생인데요. 수연 군생 20,000원 합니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목대 좀 보세요. 이런 수연, 이런 아이 10,000원이요. 20,000원. 수연 20,000원. 이렇게 커다란 목대를 가진 이 아이는 파티 드레스라고 합니다. 파티 드레스. 이런 아이 30,000원 합니다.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이런 아이는 30,000원이요. 이렇게 물든 아이, 예쁜 아이들 많이 있죠? 이렇게 염자 금도 있고요. 이런 아이는 염자 20,000원 합니다. 20,000원. 이런 아이는 홍매화 이거 한몸 군생인지 적신군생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런 아이 15,000원 합니다. 아주 색감이 너무 이쁘죠? 홍매화 15,000원이요. 이 아이는 러우인데요. 러우 아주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25,000원 되겠습니다. 러우 25,000원이요. 이런 아이는 방울복랑 이렇게 묵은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 14,000원 합니다. 방울복랑 14,000원이요. 이런 아이는 온슬로우 군생인데요. 온슬로우 군생 이런 아이는 15,000원 합니다. 온슬로우 15,000원. 이렇게 커다란 대품들도 있어요. 커다란 대품들도 있는데 이런 아이는 30,000원 합니다. 30,000원. 온슬로우 대품 30,000원 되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아, 이름이 안 써있네요. 아, 색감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는 레인지라고 하는데요. 이런 아이 30,000원 합니다. 레인지 30,000원이요. 이런 아이는 라탐인데요. 라탐. 이런 아이 24,000원 합니다. 라탐 24,000원. 네, 이렇게 아주 싱그럽게 파랑색이 이렇게 예쁜 아이는 라이프 타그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30,000원 합니다. 이렇게 군생인데 이 아이 30,000원이면 굉장히 싸네요. 이거 하나에도 15,000원씩 이렇게 하는데 이런 군생이 30,000원 하네요. 이거 라이프 티그라 이 아이 싸네요. 네, 이 아이는 오배사 미니 오배사인데요. 이 아이 24,000원 합니다. 오배사 이 아이가 꽃이 참 예쁜 아이거든요. 이 아이 24,000원이요. 오배사.
요런 수박 선인장, 여기는 선인장도 이렇게 많은데요. 이런 수박 선인장, 이런 아이 2만원 합니다. 수박 선인장 2만원이요. 이렇게 성성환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어요. 이 아이 10,000원 합니다. 성성환 10,000원이요. 이 아이는 개구리 왕자라고 하는데요. 개구리 왕자, 이 아이 12,000원 합니다. 개구리 왕자 12,000원이요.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도 이렇게 꽃대가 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선인장도 예쁜 게 많아요. 오늘 이렇게 물건들도 이렇게 새로 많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물건 아침에 가서 많이 받아오셨어요. 지금 하우스 공사하느냐고 바쁘셔가지고 아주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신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대충 이렇게 지금 정리 중이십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는 양진 군생인데요. 이런 아이도 이렇게 수입품 이렇게 들어왔어요. 네, 이렇게 이런 할로윈 철화 이런 것도 12,000원 합니다. 할로윈 철화 12,000원. 이렇게 철화 종류도 많고 창 종류도 많고 군생 종류도 많은 농장이에요. 네, 한 번씩 나오셔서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